안녕하세요. 온나라티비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대전시 서구 갈마동에 위치할 신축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갤러리아 타임월드, 정부청사, 대전시청, 을지병원 등 직장인분들의 임차 선호 지역이면서 갈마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할 예정입니다. 보시는 영상은 같은 건축회사의 건물 영상으로 내부 인테리어와 외관 등 참고용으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순수익으로 연간 사천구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상가주택으로 상가와 주거공간 모두 임대 수요가 풍부한 지역에 위치하게 되어 손쉽게 임대할 수 있는 똘똘한 부동산으로 갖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. 좋은 매물은 누구에게나 인기가 많은 법이니 문의사항은 빠르게 영상 하단의 연락처로 전화해주세요. 신축 매물의 대지는 칠십오 평으로 주차 공간을 넓게 확보할 수 있고 코너 각지에 위치하여 상가의 노출도도 매우 좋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건축되는 건물로서 대지 평수 칠십오 점 영구 평, 연면적 백칠십오 평으로 총 사 층, 세대수는 모두 열여섯 가구입니다. 일 층에는 상가 두 개를 설계하였고 이 층부터 삼 층까지 각각 일 점 오 룸 네 개 호실과 원룸 한 개 호실을, 사 층에는 일 점 오 룸 네 개 호실로 전층 수익형으로 설계하였습니다. 전 호실에는 에어컨, 세탁기, 냉장고, 쿡탑, 전자레인지, 스마트 도어락, 비디오폰 외에도 의류 및 신발 등을 수납할 수 있도록 빌트인 옵션을 충분히 설치해 임차인 편의를 높였으며 팔 인승 승강기를 설치해 신축의 경쟁력까지 갖췄습니다. 상가주택 매매 가격은 십칠억 원입니다. 총 보증금 팔억 오천만 원에 대출 팔억 오천만 원을 이용해 실투자금 이억 원으로 매입이 가능합니다. 연간 월세 사천구백이십만 원에서 이자 비용 삼 점 구 퍼센트를 제외하고 순수익으로 이천삼백팔십오만 원이 창출됩니다. 월세로는 매월 백구십팔만 원을 순수익으로 내는 수익률 십일 점 구삼 퍼센트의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.
불경기의 장기화가 한창일 때 이렇게 순월세 백구십팔만 원을 창출해낼 수 있는 부동산이 있으면 불황을 이겨낼 수 있는 보탬이 될 것입니다. 매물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온나라티비 정소장이었고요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